유튜브 GUPTA TV 오늘 그 9일, 아니 10일이제. 10일 유코럭키 다자이후 후쿠 최고의 우량업장 유코럭키인데, 아, 이 집 오늘 별로 안 좋네. 별로 안 좋은데 한 개 잡아내긴 잡아냈는데 오늘 지금 별로 이 집 안 좋다. 손님도 별로 없고 오늘 저 주말이라 가지고 금요일이라 가지고 와, 사람들 놀러 간다고 지금 다자이후 이쪽 다자이후 도스 뭐 아울렛 쪽에 뭐 저쪽 베프 온천 쪽에 유후인 지금 완전 개 작살 나가지고 차가 막혀갖고 와 씨발 지금 개 난리 났다. 지역 최대 지금 씨발 신다에 저는 손님이 없다. 손님이 주차장에 사람은 좀 있는데 손님이 없어. 야, 한 개 잡아내긴 잡아냈는데 안에 한번 보자.
の 明日への方向を1台増大し、計27台。
10시 오픈.
その他3機 種5 台。
손님이 없다. 손님이. 그러고 이 집에 개새끼들 1엔짜리 코모도도 뽑으려고 와, 알 존나 안 들어가더라고 1엔짜리는.
兵 庫コーナー に機能電子ガンマジユニコーンも5台。
야, 이제 문전에 손님이 없고 할때 이 집은 족 같은 거 좀 먹고 건담만 존나게 후이 바쁘네.
管理台道も1台増大し、計8 台。その他2機 種3 台。
신다인데 이제 사람도 없고
合計12機種39台でお客様もお迎え出しております。
토지 주는 다에는 2, 3만 마씩 나오는데 아쿠아리움 신다이 지금
続けてご来店中のお客 様へご案内申し上げます。
야, 별로다 별로.
当店では来店ポイントサービスも行っており、新規カード会員様を大募集いたしております。
입질 옵니까 사장님? 입질 두 개 왔는데 말라붙네.
来店ポイントはお一人様1 日1ポイント加算され、貯まった ポイントで専用景品と交換することができます。
아씨, 안타깝네 안타까워. 아침에 그 아는 분, 이분 아는 분인데 잘 아시는 분인데.
新